사람 아무도 없는데.
괜찮아.
야, 내가 보여줄게, 내가 보여줄게. 얘들 안녕. 난 유나야.
불나면 엄청 밤에 자다 말고 놀래기도 하고 얼마나 겁먹겠어. 그냥, 그냥 낮에 불나도 두려운데, 밤에서는 자다가 만약 불났다 그러면 굉장히 두렵고 힘들어.
그니까. 아,
맞아요.
할 수 있어.
밤에 저기 하면 저 나오시는 거.
야, 이 상황이 담배를 피.
근데 여기는, 여기는 갈 데가 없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우리는 막혀있는 게 옆, 옆쪽과 이어졌는데 여기는 이어진 집이 없어. 끝에 집은.
그러니까.
옆에 뚫고 나갈 집이 여기는 없어. 그게 웃겨, 여기는 심각해.
저기 사실 뭐 진짜 놀라서
저건 저, 저쪽으로 이어지는데 뚫고 나갈 수 있는데 여기는 뚫고 나갈 집이 없어.
그러니까. 일단 불은 껐어, 불은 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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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에 본다, 미에 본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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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에 지금 봐봐, 야, 씨.
어, 누나야. 야, 삼 층까지 연기가 약간 봐봐.
누가 보이는 게 나와?
어, 야, 봐봐, 유,
삼 층까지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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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미에 보고 있어, 미에.
연기가 좀 올라온 것 같아.
그거
어, 어, 그래, 그래, 맞아.
내려와.
어떻게 알아?
미에, 아예 실시간 봐봐.
저거 불 꺼지고 다니는 연기
어허.
야, 미, 야,
때문에 계속.
아, 나갔어.
미에 저쪽이잖아.
아, 나갔어.
미에 저쪽이니까 걱정 없을 때.
어. 기...
나간 게 서니까 끊어질 수 있어.
아니야, 다시 들어왔어. 와, 야, 지금 야야야 문제가 아니야.
속도가, 속도가 약해 끊어질 수 있다고.
야, 잘 봐봐. 지금 뭐야, 이거. 야야야야.
아니, 지금 불남이라 해. 얘 모르는 것 같은데, 상황.
불난 거야, 불난 거야. 뒷집에 불난 거야.
불 났는데 꺼졌다고 불이.
아니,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불 꺼졌어, 불.
불났는데 끔. 얘 들고 있어봐. 얘 부시지 마.
어.
아니, 니가 마, 아니, 하지 마. 아, 얘도 됐다.
아이, 그만해. 만작, 서로
그니까
아, 몰라, 해.
너니까 만작거리는 거 아니야.
아씨, 얘도 내 거 맨날 만지작거리는데 맨날.
뭔데 뭔데?
나만 혼나네.
아니, 뭐야는 갸불. 야, 두 명 본다, 두 명 본다.
야, 채민이라는 애 있잖아. 걔 여기 살아?
이따, 아니. 자, 아니, 이따 말이자.
뭐, 누구? 선생님. 아니, 아니, 여기 아닐걸?
두 명 본다. 아, 제발.
이정수 산다.
힘내자, 여러분, 여러분.
이정수가 어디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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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러분, 말합시다.
쟤네가 나왔던데?
아니, 마무리가 안 되나 보네.
창문으로 보고 있대.
마, 마무리가 안 되나 보네.
창문으로 보고 있대.
그러니까 나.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미안한데. 거기 아니야. 아,
그 백구동이 거기서는 안 보여.
거기서 안 보여.
얘 백구동에서 안,
가야지.
야, 야.
안 보여.
야, 아, 진짜 제가 실시간 하고 있는데. 야, 네가 전화해.
아니, 그냥 네가 받아.
아니, 나 실시간 하고 있다고.
네가 받아. 그냥 받아.
아, 진짜.
어, 안 되나.
아,
사람 들어있었으면.
사람 지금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아, 미에 왜 전화해, 진짜.
사람 없었어, 바람이.
야, 전화하지 마, 전화하지 말라고. 전화하지 마.
하고 싶어.
그니까.
왜?
차가 껐는데 사람이 없는
아니, 지금 여기 불났다니까? 야, 이게 몰랐어, 불난 거.
헐, 뒤에 봐봐, 너. 뒤, 야.
아니, 불났다니까, 여기?
야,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야, 가운데 길로 쭉 오면은 마지막 집 있잖아.
야, 영상통화 할게. 기다려봐, 영상통화.
거기로 빨리 와. 너, 너도 빨리 와. 빨리 오라고.
뭘 오라고 했어. 왜 또
야, 오면 안 되지.
하긴 그렇지.
하고.
야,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야, 올 거면 오고 갈 거면 가.
마, 오면 좀 더 위험하고.
뭘 오라 그래, 다 끝났어, 이제.
아, 여러분 지금 지금 바닥에 있는 거미와 말벌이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거의 다 끝나와가지고. 저기 다 불나가지고 껌부터 막 계속.
모기 문다, 모기 물어. 에이.
모기만 지금 모기가 문제야.
야, 저기 밑에 층도 벌써 삼 층도, 삼 층도.
왜 전화해?
모기 뜯겨, 모기.
삼 층.
친구 약간 조금 세.
일 층은 뭐야?
우리랑 거 진짜 위험하고.
와, 진짜 개 위험하다.
야, 그러면은 사 층 뒤에 있네.
엄청 위험하다.
저기, 야, 사 층 뒤에. 사 층 뒤에 있네. 야, 사 층은 우리 위에서 하니까 피할 수 있지? 오 층 저기 바로 옆에서 불나니까 피해. 오케이?
응.
진짜 오는 거 막 소방관들이
아, 컸겠지. 아, 아니.
공기가 점점 아래로 가서 그런 거 아니야.
아, 진짜 근데 나 다리 떨려.
아, 나 아까 다리 떨렸어, 진짜.
너 언제 나와? 너 언제 나왔어? 아니, 왜, 왜, 왜? 야, 너 어디야?
가운데, 가운데 길로 와.
백구동, 백구동, 백구동. 저기, 다 백, 가운데 길로 와, 여기 가운데 길.
올 거면 가운데,
길로 와, 여기 가운데 길.
올 거면 가운데 길로 와.
백구동, 백구동, 백구동.
근데 이제 거의 다 끝나와.
아니, 끝났어. 가야 돼.
저거 엄마 아니야?
다 껐어.
야, 끝났긴 한데 볼 거면 빨리 와, 여기.
그건 엄마는 엄마가 회사 갔다는 거야.
아, 엄마 아니야. 아니, 알아.
아, 목 아파. 소리를 목이 아파. 어디야, 어디야?
끝났어. 이제 가야,
어디야, 어디야?
아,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야.
들어가, 집에 들어가야 돼, 이제.
어디야?
다 끝났어.
끝, 거의 끝났어, 거의 끝났어.
이제 어디야?
끝났다. 불 껐으면 가는 거지, 뭘 이제. 끌 때까지 있는데.
야, 가운데를 한번 비춰봐. 생각해 본 것 같은데?
안 보여.
아니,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어두컴컴한 데는 저기잖아. 여기는 좀 불빛이 있어.
그만 가자, 이제. 꺼. 다 끄고 뜯어봐, 가.
아, 전 이만 안녕.
왜냐면 끄고서 이제 이상 첫 쏘는 마당이야.
우리 얼마나 심하게 다치면은.
그래서 얼른 집에 들어가.